337부터 일단 먼저 볼게요. 그죠? 무슨 문제냐? 그러니까 337도 똑같아요. 뭐냐면 아까 했던 거 그거 외우고 있냐고 지금 묻는 문제라고요. 337 보면 먼저 2편부터 보자고. 2 빼기 x. 그러니까 마음대로 복습이 안 되면 이게 계속 질문이라니까. 요게 뭐라고? 점대칭 표현이라고. 무슨 표현인데 얘가 2, 1 대칭이죠, 맞죠? 그러니까 즉 유리함수니까 얘가 뭐가 돼? 점교가 된다고. 점교가 337은. 근데 fx가 지금 식이 뭐라 적혀 있냐면 x 플러스 a bx 더하기 c니까 얘는 지금 점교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 b가 되잖아, 맞아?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고 b 값은 1이라고요. 됐니? 그래서 fx가 완성이 됐죠. Fx가 지금 뭐가 됐냐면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c 여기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맞죠? 근데 문제에서 f3이 3이라고 돼 있다고. f3이 3. 그러면 3은 1분의 3 더하기 c. 그러면 c 값은 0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제 fx가 뭐가 됐냐면 x 마이너스 2분의 x 이렇게 나왔다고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최대 최소인데 유리함수는 양 끝에서 최대 최소 가지니까 x가 1일 때랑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냥 넣으면 되겠죠. 맞죠? 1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 나오고요. 마이너스 1 넣어버리면 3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가 된다고. 그래서 대문자 3m 빼기 소문자 m 해라 했으니까 뭐야? 1 빼기 빼기 1. 그러니까 뭐야? 2가 답이 되겠죠. 맞죠? 저거 안 외우고 있으면 문제 안 풀려야겠죠? 그 다음 3, 4, 3으로 넘어갈게요. 3, 4, 3. 지금 갑자기 왜 이상한 페이지 넘어갔네. 한참 가야 되네. 3, 4, 3으로 넘어갈게요. 자, 요게 1등급 수학에도 있거든요. 알겠죠? 1등급 수학에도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하세요. 알겠죠? 1등급 수학 숙제한 사람들은 아마 봤겠죠? 아닌가? 1등급 수학 아닌가? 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뭐라 돼 있냐면 f의 gx가 x분의 1 되는데 미쳤다고 이걸 집어넣는 건 아니다, 겠지? 집어넣은 사람은 반성하시고. 유무리함수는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다고. f 인버스가 항상 있다고. 그러니까 얘를 양변에 f 인버스를 합성을 하자고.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gx는 f inverse x분의 1 된다고. 그런데 우리는 유리함수, 역함수 공식을 알잖아. 그러면 f inverse x는 뭐가 되냐면 x 빼기 3은 그대로고 요거 자리 바꾸고 부호 만드니까 요렇게 나온다고. 여기에다가 x분의 1만 넣으면 된다고. 그러면 x분의 1을 넣어버리면 얘가 지금 이렇게 나온다고요. x분의 1 빼기 1 마이너스 x분의 2 빼기 3. 분자 분모에 x 곱하자. 그러면 1 빼기 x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x가 나오잖아, 맞아? 그래서 여기가 1이니까 분자 분모 마이너스 1 곱하면 x 빼기 1에다가 3x 플러스 2 된다고. 그래서 뭐다? a 값은 3, b 값은 2, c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는 거다, 알겠지? 유리함수 역함수 공식을 알기 때문에 inverse를 막 막 붙여야 된다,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4가 되겠죠, 맞죠? 지금 요렇게. 그래서 y는 x분의 1이 뭐 어딘가 있을 거고 y는 x분의 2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요, 맞죠? 저번에 말했지만 x는 1 넣어버리면 1,1과 1,2가 있으면 1,2가 위에 있어요. 그래서 얘가 y는 x분의 2고 위에 있는 게 아래쪽에 있는 얘가 y는 x분의 1이라고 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있대요. 그래서 교점이 둘 다 있나요? 그래프가 이 두 개가 만나는 내 그림 살짝 이상하지만 이게 좀 올릴게요. 올려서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 지금 뭐라 돼 있냐면 y축에 가까운 점을 얘를 x1, y1이라고 하고 얘를 x2, y2라고 하재요. 됐나? 그리고 요 빨간색 직선이 뭐라고 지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고 돼 있다고. 됐죠? 이렇게 돼 있었을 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구해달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번을 보게 되면 2x1이랑 x2 요거를 묶고 있잖아, 맞아? 이거 1등급 수학 그 문제 아니야? 그때 마지막에 풀었던 그 문제 아니야? 그대로 같은데? y1은 x1분의 1 이래 되고요, 맞죠? 그 다음에 y2는 x2분의 2 이래 된다고. 눈알이 있으면 본래 y1이랑 y2를 보면 y1이 더 크다고. 그럼 이게 지금 성립하는 거라고. 그대로 넣자고. x1분의 1, x2분의 2. 맞니? 양변 역수치하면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반대로 된다고. 그럼 됐죠? 2x1은 x2보다 작다. 그래서 반대로 됩니다. 이제 기역 틀렸어요. 그다음 니은, 그 다음 어디냐? 아, 진짜 이렇게 바쁘네 진짜. 10분 남았네. 한 개로 더 풀어줘야지. 니은 보게 되면 x2 빼기 x1 요거랑 y1 빼기 y2가 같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x2 빼기 x1은 그대로 냅두고요. y1 빼기 y2만 가지고 올게요. 그죠? y1 빼기 y2를 하면 y1은 x1분의 1이었고요.
그 다음 y2는 x2분의 2였다고. 맞지? 필요 없네 이것도. 에이씨, 이게 다 번역한 문제구나. 자, 저게 같다라는 말은 양변을 지금 x2 빼기 x1으로 나눌게요. 알겠지? 그러면 쟤는 뭐랑 같냐면 얘랑 같냐고 묻는다고. x2 빼기 x1분의 y1 빼기 y2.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쟤는 뭐랑 필충이냐면 얘랑 같냐고 물어보고 있다고. 뭐야? 기울기로 번역하는 문제지. 얘는 뭐야? 요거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다. 뭐야? 마이너스 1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가 맞으니까 기울기를 해석했다 했지? 기울기? 뭐다? 얘네들도 다 맞다가 된다고. 필충관계니까. 그래서 니은은 맞고 기역은 틀려요. 그 다음 이제 디귿 보자. 디귿. 디귿 뭐라 돼 있냐? x1, y2, x2, y1이 2x1, x2 이래 돼 있잖아. 맞아? 1, y2, x2, y1 빼기 x1, x2 빼기 x1, x2라고 적자 일단. 그러면 x1으로 묶어낼게요. 근데 이래도 안 될 것 같은데. y2 빼기 x2가 되고요. 여기는 x2로 묶어내잖아. 맞아? 그러면 y1 빼기 x1이 되나? 맞니? 맞니 안 맞니? 자, 현재 y2랑 x2를 본다면 너희 눈알 있으면 안다고. 저기 위에 있기 때문에 x2가 작은 거고 y2가 큰 거라고. 즉 이게 양수라고. 맞나? 그 다음에 y1, x1 봐도 x1은 요 길인데 y1은 이 길이라고 지금. 맞아? 그래서 y1이 크다고요. 얘도 뭐야? 양수라고. 근데 x1 또 양수고 양수잖아. 자, 뺀 게 양수네. 성립하네요. 맞죠? 지금 맞다고. 그래서 오른쪽 니은 디귿이야. 니은 디귿 알겠죠? 나중에 답지에서 혹시 직사각형 싸면 직사각형 봐봐. 알겠지?
맞아요. 서술형에서 저렇게 틀렸는데 그럼 쌤한테 눈알이 있으면 보시라고.
이거 틀릴 수가 없잖아. 그래 적어요. 알겠죠? 아, 얘도 안 나와. 다 안 나와. 자,
진정하세요.
원래 끝내주고 싶었는데 짜증나. 자, 3, 4, 7 볼게요. Fx가 지금 x-1에다가 마이너스 4x 더하기 1 돼 있잖아. 맞아? 그럼 얘는 일단은 문제풀이와 상관없이 항상 점근을 구해놓고 1, 마사라고 맞죠? 그 다음에 뭐 그래프도 그려놓자고. 문제풀이와 상관없이. 그러면 x는 1은 여기 있을 거고, 맞나? y는 마사는 뭐, 저기 밑에 있을 거라고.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뭐야? y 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마사보다 위에 있잖아. 맞지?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지금 뭐 그려지게 되는 거라고. 됐니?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됐습니까? 이렇게 지금 fx가 있는데 뭐라 돼 있냐면 방정식 절대값 fx 얘가 n 실근 개수를 gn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즉 바깥쪽 절대값은 걷어 올리기를 아니까 걷어 올리기 할 때 항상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점근선도 같이 걷어 올려줘야 돼. 그러니까 점근선 먼저 해야 돼. 그러면 여기 x는 4가 있을 거 아니야, 맞아? y는 4. 얘를 해놓고 그 다음 여기에서 뭐냐면 이렇게 걷어 올리기 해주고 여기도 y 절편까지도 이렇게 해놔야지 너네가 문제풀이 똑바로 풀 수 있다겠지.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되고 얘도 걷어 올라간다고. 그럼 얘는 이쪽에 있지, 맞아? 그래서 뭐냐면 유리함수 걷어 올리기를 할 때는 반드시 점근선부터 걷어 올려야 돼. 그 다음 유리함수 걷어 올려야 됩니다. 알겠지? 됐나요? 요거 4다 4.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가 뭐냐면 절대값 fx라고. 저기에다가 y는 n을 했는데 뭐 g3, g4, g5 눈알 있으면 할 수 있다, 맞지? 뭐야? 3은 아래쪽이라고. 여기라고. 여기 여기 여기. 눈알 있으면 봐봐. 몇 개 만나? 몇 개? 두 개. 4는 만나니 안 만나니? 안 만나요. 빵개. 아, 하나 만난다. 어우, 미쳤네.
어, 어.
오, 하나 만난다. 고마워요. 그 다음 5는 몇 개예요? 두 개. 그래서 뭐야? 2, 1, 2, 5. 아, 고맙습니다. 저번 주도 감사한데 이번 주도 감사하네.